차량용 방향제 Top 5. 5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 맑은 하늘 바람 2.2ml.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 맑은 하늘 바람 제품의 장점은 상쾌하고 깨끗한 향이 차 안에서 오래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특정 사용자들은 강한 향을 선호하지 않을 수 있으며 공기 중에 미세한 입자물질을 제거하지는 못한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4 차량용 방향제 고급 클립형 1+1 블랙체리 클린코튼 화이트 머스크. 차량용 방향제 고급 클립형 블랙체리 클린코튼 화이트 머스크 제품의 장점은 향이 상쾌하면서도 강하지 않아 자극적이지 않고 차량 내부 공기를 깨끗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 단점은 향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약해지기 때문에 자주 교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3 디씨네트워크 차량용 불독 방향제 유광실버 2개 오일향. 디씨네트워크 차량용 불독 방향제 유광실버 오일향 제품의 장점은 섬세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며 강한 냄새 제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다른 제품에 비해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입니다. 2GIOVANNY 차량용 디퓨저 150ml 세트. GIOVANNY 차량용 디퓨저 제품의 장점은 자동차 내부의 공기를 청결하고 상쾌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디자인이 모던하고 세련되어 차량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단점으로는 디퓨저 내부에 들어가는 에센셜 오일을 자주 교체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1 쿤달 퍼퓸 차량용 디퓨저 75ml 2개, 우드볼 스틱 2개. 쿤달 퍼퓸 차량용 디퓨저 제품에 대한 장점은 향이 오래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차량용 방향제와는 달리 퍼퓸 차량용 디퓨저는 향이 꾸준히 분사되기 때문에 오래 지속됩니다. 따라서 자주 교체하지 않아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은 디퓨저 본체가 작고 용량이 적어 금방 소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디퓨저의 세기를 조절할 수 없으며 환경에 따라 향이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